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2022년 6월 3일 주식시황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식으로 수익 내기 위해서는 재료 분석이 필수입니다. 하지만 재료 분석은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제가 대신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순서는 이제 시황 분석을 좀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에 상승했던 종목, 하락했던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1,000만원 계좌를 세팅을 해놨는데 이게 5월 4일부터 매매를 진행했거든요. 근데 이제 5월달 한 달 동안은 크게 변화 없다가 이제 5월 말부터 좀 양전이 좀 된 상황입니다. 주로 이제 눌림 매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으면은 보유 종목이 그렇게 막 크게 올라오지는 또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카페에다가 올린 글이 있는데 5월 달에 이제 유료리딩 하면서 이게 이제 수익률이 거의 0%에 수렴하는 그런 수준에 왔다는 겁니다. 뭐 장이 안 좋았을 수도 있지만 따지고 보면은 지수가 이 5월 10일부터 해가지고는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완전히 장이 안 좋다라고 볼 수도 없었고, 지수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이게 주식하면서 통제 가능한 것과 그 다음에 통제 불가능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비중 조절을 하거나 종목 선정을 하는 것들은 이제 제가 통제가 가능한 영역인데, 하지만 종목을 매수를 하고 주가를 올리는 일 자체는 제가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력의 의지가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슈가 맞아야 또 가능하고요. 일단 아래 계좌가 이제 분할로 좀 매수를 좀 해놓은 종목이 꽤나 많죠. 매매 자체는 그렇게 막 잘못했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종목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은 올라가는 종목을 가지고 4등분선 그어가지고 매매를 주로 하기 때문에 기준대로 이제 떨어졌을 때 이 매수 구간에 오면은 매수한 다음에 올라가면 파는 식인데, 그냥 지금 뭐 유동성이 좀 부족하고 이슈가 안 맞으니까 그냥 매수한 상태로 그냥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횡보를 하는 그런 상황이어서 그냥 올라오기만을 좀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올라가는 것 자체는 제가 통제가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글을 쓴 게 6월 달에 유료 리딩은 6월 20일부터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이야기할 게 블로그에다가 제가 전에 이제 주식 강의 그동안 올렸던 거를 이 엑셀 파일, 한글 파일인데 이걸로 정리를 좀 제가 해놨습니다. 이 해놓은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그 링크를 눌러 보시면은 영상이 뜨니까 그 영상 설명하고 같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럼 바로 이제 시황 분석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영상 속도가 빠르시면 유튜브 재생 속도를 0.75배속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제가 시황 분석은 되도록 좋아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뭐 제 분수에 맞는 행동도 아니고 시황을 분석하더라도 맞지 않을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하지 않지만 그래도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금요일 날에는 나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2.47% 하락을 했고, 이 하락을 한 거를 한마디로 하면 희소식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다 라는 겁니다. 나스닥 하락 원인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 5월 미국 비농업 부문 고용 증가 소식이 발표가 되면서 생각보다 이 예상치보다 높은 수의 고용 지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표가 좋게 나와가지고 호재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우리가 이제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이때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실물 경기가 침체가 된 상황입니다. 근데 그 실물 경기가 침체 우려된 상황에서 이 연준에서 양적 완화를 통해서 유동성을 풀면서 이 주식시장은 상승장을 겪었습니다. 반대로 고용지표가 좋아져서 경기가 좋구나라는 그런 인식을 하게 됐는데요. 이번에 나온 발표로 인해서요. 그 경기가 좋으니까 연준에서 금리 인상을 더 크게 진행해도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걸로 지금 시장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말, 그리고 나스닥이 이런 식으로 좀 반등이 나왔던 이 트리거 자체가 6월, 7월에는 0.5% 금리 인상을 하는 거는 거의 확정적인, 이제 9월 달에 이런 급격한 금리 인상을 중단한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9월에도 이 0.5% 급격한 금리 인상을 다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에 지금 지수가 좀 빠졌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테슬라 CEO인 일론 머스크가 이 직원을 10% 감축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로 인해서 테슬라 주가가 9% 이상 하락을 했고요. 이것에 대한 이제 배경에는 일론 머스크가 임원들한테 경제에 대한 느낌이 매우 나쁘다라는 그런 내용이었고, 이런 전기차 테슬라의 인원 감축 소식은 전기차의 공급을 줄이는 효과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반도체든지 2차 전지든지 수요가 이제 줄게 되면서 좀 전체적인 산업에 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고, 근데 이제 다행인 점은 이제 연휴 동안에 일론 머스크가 이런 인력이 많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10% 감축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이제 번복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오히려 직원이 늘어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다행히 이제 6월 6일은 오늘 조상님들께서 우리를 이제 보호하시고자 미국 지수 하락을 막아줬다라는 그런 <laughs> 얘기가 좀 우스갯소리로 나오는데요. 현재 미국 선물 지수를 보면 일단 1%대의 상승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뭐 일단 내일 아침에 또 봐야겠죠. 그래서 지수가 여기서 상승할지 하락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책에서 나온 내용인데, 악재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은 나오지만 지수가 더 이상 빠지지 않으면은 거기가 바닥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일단 지금 되게 뭐 금리 인상이 진행이 되고 무서운 시장이지만 저는 일단 조금 더 이제 단기적인 반등이 더 나온다라는 쪽에 무게를 좀 두려고 합니다. 혹시나 이제 지수가 밀리게 되면 그때 돼서 이제 대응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직까지는 보유 종목들은 좀 들고 가겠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럼 이제 금요일날 상승했던 종목을 보면 키워드가 우크라이나 외교차관 6일에서 8일 한국 방문 기대감 속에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상승을 했고, 그다음에 삼성 대형 M&A 발표 기대감 속에 로봇 및 스펙 관련주가 상승했습니다. 그다음에 노토스는 무상증자 이슈, 대성엘텍은 경영권 매각 이슈, 청담 글로벌은 신규 상장하면서 화장품 회사가 이제 신규 상장을 해서 상승을 좀 했습니다. 다음 퍼스텍이 시간 외에서 좀 상승을 했고요. 그래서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들은 이렇고, 첫 번째 이제 이 외교부 차관이 6일 날 한국을 방문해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논의를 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가 우크라이나 방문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도 전해지는데, 연휴에 이제 러시아가 38일 만에 우크라이나 수도인 키이우를 미사일 공격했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로 인해서 지금 그동안에 좀 전쟁이 이제 좀 종전이 돼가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으로 금요일 날에 재건 관련주도 상승을 했었는데 지금 이런 미사일 발사로 인해서 전쟁이 지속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가 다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금요일 날에 이제 재건주가 힘이 강했는데 화요일 날에는 이제 재건주가 이제 강하게 갈지 반대로 조정이 올지는 이제 화요일 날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은 좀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차트를 잠깐 보면 첫 번째로 서암기계공업입니다. 서암기계공업 차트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왼쪽이 주봉이고 오른쪽이 일봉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 그동안에 이 주봉에서도 이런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그런 구간이었고 이 순간에도 돈들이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돈들이 결국 빠져나가려면은 주가가 상승을 해줘야 되는데 일단 이 재건 이슈와 엮여가지고 좋은 트리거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 재건이 이루어지려면은 종전이 일단 첫 번째 조건이기 때문에 일단은 아까 말했듯이 미사일 발사로 인해서 이 전쟁 지속 그런 소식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조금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나오더라도 이런 자리, 제가 선을 그었던 자리 자체가 뭐 이런 식으로 4등분선 그어가지고 봐도 되고 아니면 이런 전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한 이쯤 왔을 때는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좀 보수적으로 보기 때문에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를 생각을 하는 거지만 더 추가적으로 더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예, 재건 이슈가 더 나오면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시장 파악하시면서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움직임 자체는 좋다. 특히 이렇게 일봉에서 봤을 때 그동안의 저항이었던 구간을 아예 갭 상승을 시켜 놓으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는 거는 이쪽 이 구간에 돈이 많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면서 좀 생각이 났던 게 옛날에 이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입니다. 현대로템 이게 남북 경협 이슈가 있었던 18년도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그동안의 저항이었던 제가 이제 선을 그었던 이 구간이 여기입니다. 그동안에 이런 저항 구간이었던 구간을 아예 갭으로 뛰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상승을 시키는 그런 모습이 나와줬었는데요. 물론 이게 아까 말했듯이 이 재건 관련 이슈가 지속이 되려면은 종전이 다 돼야 된다라는 그런 선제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조건이 이제 잘 해결이 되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갭을 띄워놓은 모습 자체는 이제 좀 특별히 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완전히 쭉 상승하겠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근데 이런 모습도 좀 참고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갭을 띄워놓은 것 자체는 참 좋은 모습이다. 그 다음에 서연탑 메탈 같은 경우 일단 제가 볼 때는 이 서암기계공업보다는 좀 약합니다. 왜냐면은 이런 주봉에서도 여기 저항대가 있죠. 이런 저항대가 있는 모습을 확인했을 때 확실히 올라가더라도 이런 저항 구간에서 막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재건 관련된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 서암기계공업도 그렇고 뭐 기존에 이제 데모라는 종목도 앞에서 크게 상승을 했던 원래 대장이기도 했었고요. 그러니까 이런 대장주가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그동안에 역배열이었다가 이제 조금 올라오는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이런 저항 구간에서는 이제 힘을 잘 못 받을 가능성이 좀 큽니다. 오히려 이제 하락을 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약간 재건 이슈가 지속이 돼서 엄청나게 큰 테마를 이루는 거 아니면은 일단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좀 이 주봉에서 크게 봤을 때 앞에 있는 이런 전고점을 좀 넘어주는 모습이지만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넘어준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을 볼 바에는 서암기계공업을 좀 보는 게 낫다 생각합니다. 다른 것도 하나씩 보면은 뭐 일단 뭐 화천기계도 뭐 그렇게 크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모습은 안 보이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아까 봤던 서암기계공업이랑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이 종목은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돈이 들어왔다라는 걸 확인이 가능합니다. 거래대금에서. 하지만 화천기계는 그런 모습이 없죠. 그래서 이제 종목을 잘 이제 컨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예전에 이제 도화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이제 관심 종목을 선정하면서 주봉에서 이런 전고점을 얘기를 했습니다. 전고점 얘기하고 나서 그때도 이제 이런 상황이었겠죠. 이 종목을 발견했을 때 이렇게 상승을 하는 거를 이제 발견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전에 이런 전고점 구간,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여기까지는 한번 떨어지면은 여기서는 반등이 나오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아마 했을 건데 그런 모습이 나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기술적인 반등, 그러니까 전고점 구간에서 그동안에 이제 전고점이라고 하면은 저항이었던 구간을 넘지 못했다가 이제 돌파를 하고 나서 떨어지면 여기가 지지가 되겠다라는 그런 원리로 이제 반등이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삼성 대형 M&A 발표 기대감 속에 로봇 및 스펙 관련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이 대형 인수 및 합병을 위한 작업을 진행 중이라는 소식인데, 최근에 이제 스펙 관련주랑 우림 TPS가 좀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일단 삼성 스펙 4호 같은 경우는 이틀 연속 상한가를 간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저는 근데 스펙주를 좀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왜냐면은 이 시장에서 상장되어 있는 주식수가 엄청 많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호가창도 얇기도 하고 해서 좋아하진 않지만, 근데 이런 스펙 테마를 한번 이제 경험하고 나면은 이 스펙 장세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잘 가는 경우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으로 단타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생각합니다. 아까와 같은 관점으로 이런 구간을 돌파를 해가지고 이제 거의 갭 상승 후에 상승한 모습 자체는 이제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단기적으로 더 올라가겠다라는 거는 조금 더 좀 지켜봐야 됩니다. 이게 M&A 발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지만 아직 엄청난 윤곽이 드러나고 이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시기가 언제일지도 아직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우림 TPS도 정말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이제 강하게 상승을 좀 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로봇 정밀 감속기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 삼성전자에 합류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에 좀 상승을 했고요. 일단 이 종목도 같이 그냥 일봉에서 저는 그냥 이런 자리까지 좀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이 높은 자리에서 굳이 매매하려고 아둥바둥 힘쓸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떨어지면은 이제 볼만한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관심 종목으로 선정하면은 일단 우림 TPS 좀 넣어놓고 서암기계공업도 넣어놓겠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높은 데서 잡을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삼성 머스트 스펙 5호를 매매할 바에는 삼성 스펙 4호를 매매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쪽이 대장이고요. 이런 거는 좀 별로 안 보는 게 낫겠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좀 조정이 나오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다음 해성 TPC도 좀 상승했는데 그냥 이 종목보다는 뭐 우림 PTS가 좀 더 반응이 좋으니까 이쪽을 또 보는 게 맞겠고요. 그다음에 개별주로는 노터스, 대성엘텍이 상승을 좀 했는데 노터스는 1대8 무상증자 이슈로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성엘텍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테마로서 이 중국 민영 자동차 기업인 지리자동차가 저궤도 위성 9개를 쏘았다는 그런 소식에 좀 상승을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최대주주 경영권 매각 이슈가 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런 소식으로 좀 상승했고요. 청담 글로벌은 신규 상장으로서 오늘 좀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세보 MEC 같은 경우에는 역대 최고 수준의 수주 잔고를 기록하면서 향후 실적 상승 랠리가 좀 기대가 되면서 상승을 했고, 헝성그룹 같은 경우는 상하이 봉쇄 해제 기대감, 그다음에 코이즈는 배터리 및 이제 이재명 관련주로 좀 엮여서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노터스 정말 잘 갑니다. 제가 시장에서 이 무상증자 이슈를 좀 좋게 생각했어야 되는데, 특히나 1대8 이 무상증자 이슈는 거의 최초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무조건 여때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이거를 잡지 못하고 있던 게 아무튼 패착이다. 다음에 진짜 이런 순간이 또 오면은 그때는 한번 해봐야겠죠. 이렇게 계속 기억을 해둬야 됩니다. 지금 놓치더라도. 다음 대성엘텍 한 주봉이든지 일봉이든지 그냥 그렇게 메리트 있는 자리는 아니다. 그동안에 빠졌다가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이런 박스권을 만들면서 돌리는지 확인을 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것들 이제 팁을 보면 아까 자율주행이라고 했죠. 자율주행이라고 하면은 생각나는 게 이제 모트렉스도 되나? 그다음에 칩셋 미디어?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그러니까 자율주행 테마 종목들의 위치를 같이 보면은 이게 자리를 만들어가면은 그 관련된 테마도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만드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근데 그런 식이 아니라 같이 이런 식으로 역배열인 종목에서 반짝 이렇게 나오는 종목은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청담 글로벌 뭐 신규 상장 종목이라서 특별하게 볼 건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세보 MEC 최근에 이제 계속 연속적으로 상승합니다. 진짜 실적 기반 관련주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종목을 잡는 방법은 이제 좀 쉽습니다. 4등분선 그어가지고 떨어질 때 여기서 여기서 반등을 노려보시면 됩니다. 1차 매수, 2차 매수 하는 식으로 이런 종목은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북마크로 지정을 좀 해놓고, 실적이 이제 예상이 되면, 좋은 실적이 예상이 되면은 이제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지수가 안 좋거나 했을 때 하락을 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그때 매수를 하면 좋습니다. 그다음에 헝성그룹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상하이 해제 기대감인데 그냥 중국주 딱히 건드리지 않는 게 좋겠다 생각합니다. 일봉에서 이제 가볍고 하니까 반응을 이런 식으로 크게 보여줬지만 그 역배열인 종목이고 별로 메리트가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코이즈, 얘도 이제 좀 반등이 좀 나와준 것 같은데 일단 다른 좋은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 종목들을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은 서암기계공업, 우림 PTS, 세보 MEC로 좀 해놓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